우리가 오늘 잼을 만들 때는 사실 이 안에 있는 내피까지도 싹 다 까야지만이 나중에 목 넘김이 좋거든요.
네.
오렌지를 준비하시고요. 사실 오렌지랑 계피만 있는 건 아니고 여기에 또 저만의 또 비법 재료가 있습니다. 달걀 노른자예요.
이게 뭐예요? 달걀
오.
네.
노른자가 잼 만드는 데 들어가요?
사용이 돼요. 이게 들어가야지 맛이 훨씬 좋아집니다. 그리고 우리 난황유 같은 경우도 우리 염증을 뭐 잡거나 아니면 콜라겐 성분 내지는 이제 피부 좋을 때도 많이 사용을 하는 것처럼 무릎 관절 그 사이사이를 좀 튼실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노란자가 같이 들어가게 되고요.
네.
요걸 일단 믹서에 다 넣을게요.
네.
믹서에 넣고 그리고 오렌지에다가
오렌지.
오.
노른자, 달걀
네.
오, 정말 특이하다.
노른자 두 알,
네.
특이하죠?
네.
그리고 요거 식용유예요.
어?
식용유를 넣어요?
식용유요.
식용유?
네, 식용유요. 식용유도 들어가고,
식용유를 넣어야 돼?
네.
올리브오일 뭐 이런 거 넣는 거 아니야?
<laughs> 식용유입니다, 이거는.
올리브오일 넣으셔도 괜찮아요.
네네.
네.
근데 여기 이제 꿀을 넣어도 되는데요. 사실 저는 조금 더 달달한 거 좋아해서 설탕을 넣기도 해요.
설탕. 네.
근데 뭐 이게 설탕 먹으면 지금 관절 얘기하면서 살찌는데 이거 먹으면 안 되지 않냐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진짜 너무 걱정되시면 뭐 올리고당이나 꿀 같은 걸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저는 그래도 좀 더 맛을 좋게 하기 위해서 설탕을 좀 넣습니다.
아, 근데 제 생각보다는 설탕이 좀 더 적게 들어가네요. 저는 거의 설탕 엄청 많이 쓰는 잼만 기억해서.
<laughs> 아, 잼이니까. 네.
네네.
그리고 여기에 이제 식초가 들어갑니다. 식초.
식초가 들어가요?
식초.
네.
<laughs> 네.
식초를 넣는 이유가 또 있어요. 식초, 우리 몸을 좀 유연하게 만들어준다고 하잖아요.
그렇죠.
관절 얘기를 하면서 식초를 빼먹을 수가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식초도
네.
선생님 걷다가 레몬 좀 넣어도 되나요?
레몬 좀 넣어도 상관이 없죠.
네.
도움이 돼요.
오,
네. 저는 식초.
선생님, 근데 이거 잼 맞는 거죠? 잼 맞죠?
잼 맞아요. 네, 잼 맞아요.
<laughs> 상상이 잘 안 돼서.
오,
<laughs> 그리고 중요한 오늘 계피 가루예요.
네. 네.
네.
이거는 이제 본인 취향에 맞춰서 더 많이 넣어도 되고요. 살짝 넣고 이제 요렇게만 하고 그냥 갈면 맛이 없어요.
네. 맛이 없어.
네, 목 넘김이 좋지 않더라고요. 꼭 간을 해줘야 됩니다.
네.
소금을 이용해서 좀 소금 간을, 네.
아, 소금을 넣어요.
오?
아,
그래, 우리 주스 만들 때도 소금을 좀
그쵸.
네.
넣으면 더
소금
소금 더 맛이
맛있더라고.
넣으면 훨씬 더 단맛이
좋아져요.
단맛이 싹 올라오죠.
돌죠.
아,
네.
네, 그리고 갈아줍니다.
아, 이거 특이하네, 정말.
와, 진짜.
색깔도 예쁘죠?
네.
네.
제가 잼이라고 했는데 지금은 되게 묽게 나왔잖아요.
네.
근데 이걸 가만히 상온에다 좀 보관을 하고 있으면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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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잼의 형상으로 변하게 돼요.
아.
아.